살다 보면 이런 순간이 있습니다. 내가 진심으로 잘해줬는데 되려 가벼이 여겨지고 이용당하는 순간. 그럴 때 사람들은 말합니다. 착하면 손해본다. 하지만 다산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친절은 도리를 벗어나면 아첨이 되고 무심은 도리를 지키면 덕이 된다. 일 지나친 친절은 자신을 해친다. 정약용은 젊은 시절부터 인간관계의 균형을 매우 중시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에게 잘함은 도리가 있어야 하고 도리를 잃은 친절은 그대의 마음을 해친다. 즉, 친절은 도리를 넘지 말아야 한다는 뜻이죠. 정약용은 착한 마음과 바른 마음을 구분했습니다. 착한 마음은 남을 기쁘게 하지만 바른 마음은 나를 지켜줍니다. 남을 기쁘게 하려는 마음은 스스로를 잃게 하고 도리를 따르는 마음은 사람을 바르게 한다. 그는 말했습니다. 모든 일에는 한도가 있다. 친절도 넘치면 무시당한다. 정약용은 인간관계의 핵심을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은혜는 깊되 흔적은 남기지 말라. 그래야 오래간다. 이 무심함은 냉정이 아니라 평정이다. 정약용이 말한 무심은 차가움이 아닙니다. 그는 이렇게 썼습니다. 무심이란 사람을 버리는 마음이 아니라 사람에게 휘둘리지 않는 마음이다. 즉, 무심은 무정이 아니라 평정입니다. 그는 인간관계의 피로함을 일찍 깨달았습니다. 사람은 마음을 얽으면 번뇌가 생기고 풀면 고요함이 온다. 그래서 그는 늘 제자들에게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모든 일에 마음을 다하지 말라. 마음을 다하면 흩어지고 절제하면 오래간다. 무심한 사람은 냉정해 보이지만 그 마음속엔 이미 깊은 연민이 있습니다. 진정으로 사랑하면 집착하지 않고 진정으로 이해하면 붙잡지 않는다. 삼. 진심을 남용하면 마음이 소모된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진심은 귀하나 남용하면 가벼워진다. 그는 인간관계의 피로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마음을 다하여 대하면 열중 아홉은 내 마음을 모른다. 그러니 다산은 진심을 쓰되 절제하여 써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사람에게 다 주지 말라. 마음의 여유는 남겨두라. 그것이 그대를 지켜준다. 그는 사람의 마음을 바다에 비유했습니다. 바다는 깊어서 모든 것을 품는다. 그러나 표면은 언제나 고요하다. 진짜 깊은 마음은 겉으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사친절은 행실로, 무심은 마음으로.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로 친절한 자는 오래가지 못하고 행실로 조용한 자는 오래 남는다. 즉, 말보다 마음, 감정보다 도리입니다. 그는 인간관계의 피로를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사람의 인정은 덧없고 도리는 오래간다. 인정으로 맺어진 인연은 흐르고 도리로 맺어진 인연은 남는다. 무심한 사람은 계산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래갑니다. 정약용은 무심을 지혜의 형태라고 불렀습니다. 무심은 세상을 거스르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지키는 방편이다. 그에게 진정한 강함은 감정에 흔들리지 않는 평정심이었습니다. 오 다산의 마지막 깨달음. 정약용은 말년에 이렇게 썼습니다. 사람을 너무 믿지 말고 사람을 너무 의심하지도 말라. 다만 그대를 지키라. 그는 친절로 상처받은 인생이 아니라 평정으로 평화를 얻은 인생을 살았습니다. 남을 감싸는 데는 도리가 있고 자신을 지키는 데는 경계가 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결론 지었습니다. 친절하면 사람의 마음을 얻지만 무심하면 세상의 평화를 얻는다. 그에게 무심은 도의 완성, 마음의 자유였습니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지나친 친절은 자신을 소모시키고 고유한 무심은 자신을 지킨다. 무심하다는 건 차가운 게 아닙니다. 흔들리지 않는 따뜻함입니다. 그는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사람의 말과 세상의 일에 너무 마음을 쓰지 말라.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은 저절로 고요하다. 진짜 강한 사람은 세상을 이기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입니다.